자, 여러분들 오늘은 전시간 이어서 전시간 했던 건 조금 안 줄이고요. 오늘 또 나아갈 주제, 좀 중요한 주제 또 말씀드릴게요. 제가 어제 굉장히 그죠? 처음에 이제 당좌를 처음 시작했는데요. 그죠? 여러 가지 할 때 처음에 이제 당좌를 딱 했다, 그죠? 그래서 당좌에서 가장 중요한 토픽은 채권이에요, 채권. 하지만 제일 처음에 이 과정상 어떻게 됩니까? 뭐부터 먼저 나타나게 되냐면, 그죠? 당좌 중에서 좀 피곤한 거 있잖아요, 이거. 이 현금 및 현금성 자산 있죠? 이런 내용들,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있죠. 여러 가지 내용들이 처음에 익히는 초학자 입장에서는 꽤 어려운 부분이에요. 특히 용어 같은 거. 그래서 나름 제가 좀 여러 가지 용어를 좀 이해를 하실 수 있도록 했지만 그래도 있죠. 힘든 거예요. 맞습니다. 힘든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이 한 번에 다 알지 못해요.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이 정독도 중요하지만요, 다독을 해야 돼요. 자꾸 자꾸 보고, 그죠? 예, 그리고 의문이 들죠. 그런데 그 의문이 지금 안개처럼 흐려져 있는데 조금 더 지내면 그게 조금 어느 정도씩 조금씩, 그죠? 예, 선명하게 보일 때가 있다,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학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거기에 있죠. 이해가 안 되는데 아무리, 그죠? 그러면 선생님은 똑같은 용어로 얘기하잖아요. 그럼 그 용어로는 이해 안 되면 동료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동료, 혹시 아시냐고. 그럼 동료는 그 정제된 용어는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자기 눈높이에서 얘기하니까요. 더 잘 이해해야 되는 것도 있다, 그죠? 예, 그렇게 이제 서로 도와주고, 예, 개인마다 이해도가 다 달라서 그래요. 나는 잘 이해하는데 이 파트는 잘하는데 딴 거는 못하고 또 반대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걸 교육학에서는 피어 코칭이라 하는데요. 그래서 동료 간에 가르쳐 주는 걸 얘기합니다. 나중에 그런 게 있으면 서로 물어보고 그렇게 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제 우리 현금 및 현금성 자산하고 유가증권 요 두 토픽이 앞에 있다 보니까 상당히 뭡니까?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파트예요. 그래서 그걸 잘 넘기고 그 다음에 채권으로 넘어가야 되는데요. 어제 그러면 여러분들 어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여러 가지 이자표랄지 배당금 통지표랄지 선일자 수표가 어떻다 등등 그런 것들 우리가 좀 배웠는데요. 그러면 여러분들 복습을 함에 있어가지고 현금성 자산의 정의가 뭐겠습니까? 머릿속에 생각나야 되는 거, 취득 플러스 만기와 3개월이 생각나요. 취득 플러스 그래서 만기와 3개월 여기 나와야 돼요. 그게 머릿속에 딱 있어야 돼요. 그만큼 현금화하기 용이한 있죠. 기간 내에 그런 있죠. 금융상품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관을 좀 새겨보죠. 자, 취득을 우리가 1월 1일 날 했다 할게요. 취득 1월 1일 날 할게요. 했다 할게요. 그럼 1월 1일부터 해서 여기가 그죠?
이 기간이 뭐 여기 있고, 그죠? 여기 1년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1년. 10월 31일 가정할게요. 그러면 이 기간 안에 있죠. 1년 안에 현금화 되는 게 바로 유동자산이잖아요. 그리고 뭐 우리가 재고가 아니라면 이제 당좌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당좌고, 그 다음에 밑으로는 뭡니까? 여러 가지 비유동 있죠. 뭐 투자성 있죠. 투자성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구해갈 수 있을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문제를 위한 가정으로서 1월 1일 날 어떤 금융상품을 취득했다 하면, 뭐 적금이랄지 아니면 뭐 우리가 여러 가지 채권이랄지 이런 걸 샀다 하면, 여기 3월 31일이잖아요. 그죠? 요까지 안에 들어가는 있죠. 그죠? 유동성이 가장 파닥파닥한 있죠. 요런 자원을 우리는 모아가지고 뭡니까? 현금 및 현금성 자산 요렇게 좀 불렀다. 그죠? 그러면 1년 이내지만, 그죠? 1년 내지만 3개월 내에 만기가 도래하지 않는 금융상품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뭐 6개월 만기랄지 뭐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런 것들을 보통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요 사이에 있는 것들을 뭐라고 하느냐면 그걸 보통 단기금융상품이래요. 단기금융. 그리고 어제 배웠던 부분이 바로 뭐를 배웠습니까? 뭐 정기적금이랄지, 그죠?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배웠던 거예요. 정기예금이랄지, 그죠? 근데 같이 적금을 들더라도 그 만기가 돈이 되는 시간이 1년 내에 아니라면요, 장기성 예금이라고 이렇게 장기를 붙여야지만이 유동성을 판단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렇게 넘기는 거, 여기 넘기는 거는요, 장기금융상품이고, 뭐 이런 것들은 뭐 우리가 장기성 예금 이런 것들을 분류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좀 구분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당좌개설 보증금처럼 예금에는 있지만 사용이 제한되어 있다면요, 1년 내에 못 쓰면요, 그럼 당연히 당좌로 볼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쪽으로 볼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그죠? 사용을 못 하는데 어떻게 1년 내에 돈 돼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이 장기금융상, 장기성 예금이랄지 이런 파트에 뭡니까? 이런 파트에, 그죠? 뭐 우리가 특정 현금과 예금이지만 뭐 당좌개설 보증금처럼 사용이 제한되어 있는 거 있죠. 사용이 제한된 예금 여기에 포함한다. 이렇게 머릿속에 이 개념을 좀 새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고 이렇게 됐는데요.
근데 제가 어제 뭐 이걸 이해를 하고 했으면 되는데 그 하기 전에 문제를 풀다가 어제 누구 민숙 씨인가요? 하여튼 저한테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래, 보니까 제가 하다 보니까 9번이에요. 네, 그래서 조금 잘못 해설 강의한 게 있어가지고 바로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요 시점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안 배우고 했는데요. 지금 배우고 다시 한번 볼게요. 제가 강의를 좀, 그죠? 오답이 난 것 같아서 오답을 좀 고쳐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서 볼게요. 이게 9번 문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이제 배웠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배웠으니까 우리 한번 해보자, 이 말이에요. 그때는 안 배우고 대충 하다 보니까 제가 미스가 난 거예요. 자, 여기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어디에 해당이 될까요? 여기 쭉 자산 중에 보면. 여기 수표랑 뭐예요? 얘는 정기예금은 현금 및 현금성 자산입니까? 아니잖아요. 여기잖아요. 여기잖아요. 그죠? 아니다. 그리고 제가 제 책에 보면 정기예금 코너에 보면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아니라고 X가 되어 있어요. 아예 거기 자체에서, 그죠? 아니라고 되어 있는데 정기예금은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아니에요. 그럼 요거는 보통예금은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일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다른 건 없잖아요. 한번 찾아보세요. 현금 및 현금성 자산 최고 상위에 있는 유동성이 있죠. 이 두 개 말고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금액은 합하면 28만 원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얘가 아니고 뭐 얼마가 돼야 돼요? 28만이 정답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매출채권은 말 그대로 받을어음하고 외상 매출금의 합계니까 이거 두 개. 요렇게 두 개니까, 그죠? 매칭을 하면 요거는 아니고, 그죠? 23만이 될 것이고, 그죠? 매입 채무는 지급어음하고 요거니까 얘 두 개니까 뭡니까? 33만이 정답이겠죠, 그죠? 요거 두 개니까 요거랑 지급어음이랑 외상 매입금이니까, 그죠? 이거는 이제 33만이 정답일 때, 그죠? 다 틀리고 맞는 거는요, 유동부채인데요. 1년 내에 갚아야 될 채무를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찾아보니까, 이제 채무를 찾아보니까 제가 빠뜨렸는데요. 채무를 쭉 찾아보면, 요거는 자산이고, 그죠? 부채가 어떻게 됩니까? 요거 부채, 이거 아니고, 지급보험 부채고, 그죠? 미수금, 외상매입금 부채고, 나머지는 전부 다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세 개를 합해보면 아직까지 여러분들 비유동부채를 안 배웠는데요. 전부 다 뭡니까? 이게 지금 다 배운 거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이 배웠던 항목들은요, 비유동부채는 없어요. 다 비유동부채예요. 왜냐면 당좌의 반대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배운 거는 반대 계정을 배웠지 않습니까? 당좌가 유동자산이니까 반대 계정은요, 유동부채가 되는 거예요. 내가 자산이면 상대방은 부채가 되고, 내가 비용이면 상대방은 수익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대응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 합하면 30만 원, 45만 원?
여기 이제 정답이다, 그죠? 그래서 그때 오답 가르쳐 드렸는데요. 좀 정정합니다. 이렇게 해서 요 개념을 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하다가 좀 갸우뚱하면 수업 중간에 저도 사람인지라 산수를 잘못할 수 있으니까 그때그때 뭐야 말씀을 해주시고 그래 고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뭐 이렇게 쭉 한번 마이너스 예금, 그죠? 마이너스 예금은 원래는 빌리면 단기 차입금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때그때 못하고 기말에 뭡니까? 한 번에 뭡니까? 마이너스를 대체한다. 그때 뭡니까? 요거를 제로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만들어주고 요것만 뭡니까? 올려가지고 대체한다, 그죠? 그래서 시험 문제 이렇게 마이너스 300 있다면 요걸 없애주는 보통예금 300 치고 단기 차입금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이런 것들을 꼭 안 가르쳐 줄 때, 안 가르쳐 주고 살짝 넘어가면요, 꼭 시험에 나와요. 그래서 몇 년 우리가 전부터 제가 빠트림 없이 다 해요. 예, 그러는데 빠트림 없이 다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아 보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걸 안 가르쳐 준 게 안 나왔으면 별 문제가 없는데 안 가르쳐 준 문제가 나오면요, 선생님 배운 적이 없는데 나왔다고, 그죠? 이렇게 돼버린다고요. 근데 이제 시간이 제약이 있어가지고 선택해야 된다면 가장 확률이 높은 것부터 가르쳐 줄 수밖에 없죠. 근데 여러분은 시간이 제약이 없어요. 별로 시간이 적은 파트가 아니에요. 그냥 다 해야 돼요. 그죠? 다 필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아까 전에 얘기했던 사용제한 예금은요, 예, 투자 자산을 본다, 그죠? 예, 그런 것도 좀 보시면 되겠고, 여기 있네요. 그죠? 제가. 예, 현금, 현금성자산이 아니다. 이렇게 해놓고 제가, 그죠? 그렇다. 뭐 그런 것들 좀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유가증권부터 좀 시작하도록 하죠. 굉장히, 그죠? 예, 중요한 파트인데 제가 어제 이런 말씀 드렸죠. 요 두 개 중에서, 여기 두 개 중에서 요거부터 먼저 할 거라고요. 얘가 어렵다고요. 얘는 할만하고요. 맞아. 얘는 조금 어려워요. 그런데 나중에 어느 정도 알면은요, 어렵지 않는데 처음에 개념을 익힐 때 어려운 거예요. 매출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채권도 발생하지만 채무도 발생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매출자가 꼭 채권만 발생합니까? 아니죠. 미리 돈 받으면 채무를 발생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채권과 채무가 동시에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할 때는 채권도 있으면 채권도 기록할 줄 알아야 되고 채무도 기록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물건 팔고 돈 못 받았으면요, 채권이니까 뭐야?
차변에 기록하고 나중에 받으면요, 없어지는 거고, 내가 매출자지만 미리 돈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거는 채무라고요. 채무를 받았다가 대변에 기록했다가 뭐 못 쓰면요, 차변에 기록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 처음에 익힐 때 보면 매출자는 채권이라 했는데 자꾸 매출자가 왜 선수금이 왜 부채가 나오는데 안 맞지 않냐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매출자는 동시에 나타날 수 있잖아요. 그죠? 채권과 채무가 동시에 나타나니까 그런 것들이 발생할 때 기록했다가 없어질 때 제거하는 거죠. 그런 것들을 좀 이해를 하시면 좋아요. 제가 궁극적으로 여러분이 머릿속에 있어야 될 개념은요, 선수금이 나타났다가 없어질 때는 언제 없어진다는 거예요? 매출을 하면 없어져요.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데요. 문제 풀 때 그거 있죠. 그 끈을 잡고 있으면 굉장히 쉬워져요. 그것만 딱 제거하면 나머지 대차를 밀어버리면 되거든요. 그러면 선급금은요, 내가 미리 돈을 줬죠, 그죠? 그래, 나 대체되는 거예요. 근데 매입자 입장에서는 그죠? 채무가 발생 안 해요. 매입자는요. 그냥 돈 줬다가 뭡니까? 나중에 그냥 상품 받으면 대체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거래가 되니까 처음에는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자꾸 거래를 이해하다 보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결론은요. 선수금은 나타났다가 매출하면 없어지고요. 선급금은 매입자한테 나타났다가 나중에 상품을 매입하면 없어진다는 걸 계속 되뇌해 가지고 그래서 나중에 결론을 알고 잘 뺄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 제가 요걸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그죠? 요거 주식을 단지 뭡니까? 주식과 채권이 유가증권이라 했죠. 그죠? 우리 회계학상의 유가증권은 두 개밖에 없다. 그죠? 예, 주식하고 채권이다. 그러면 주식을 지분증권, 채권을 채무증권이라 하는데요. 이렇게 출제된 적이 있어요. 회계 1급에서. 주식을 채무증권이라 한다면 틀린 지문이에요. 그렇게 나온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용어의 정의 있죠. 아주 기본적이지만 얘를 굉장히 어렵게 낼 수도 있고 쉽게 낼 수도 있고 난이도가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느 정도까지 그 스펙트럼을 다 대비할 수 있도록 그 개념을 익혀야 되는데요. 일단 이렇게 알아야 돼요. 우리가 기록할 때 정보를 만들 때 유용성에 따라 기록하는 거예요. 모형이 그렇게 발전하는데 단순하게 주식을 샀다, 채권을 샀다는 것보다는 뭐야? 너가 왜 어떤 의도로 이 주식과 채권을 샀다는 걸 기록하는 게 더 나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너의 마음이 뭐냐 이 말이야. 그죠? 그 마음을 읽을 수 있는 계정에 따라 뭡니까? 단순하게 주식 샀다, 채권 샀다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단기 시세차의 목적으로 채권과 주식과 채권이 있으면요, 이러면 편하잖아요. 그죠? 단기 매매 증권.
그 다음에 나중에 언제 팔지는 모르지만 장기 투자했다가 나중에 뭡니까? 팔 걸 예정한다라면요. 뭐 매도 가능 증권, 그 만기까지 보유할 의도와 능력이 있다라면요. 만기라는 거는 주식에 국한하는 얘기 아니죠, 그죠? 네, 그래서 채권에 국한하는 얘기입니다. 옛날에 이렇게 출제된 적도 있습니다. 요새는 잘 안 나왔는데요. 이렇게 나온 적이 있어요. 뭐 우리가 회사가 주식에 투자함에 있어가지고 보유 목적에 따라 단기 매매증권, 매도 가능 증권, 만기 보유 증권으로 분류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 질문 틀렸어요. 왜 틀렸을까요? 주식을 언급하고 만기라는 거는 안 돼요. 네, 주식은 만기라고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쭉 네 개를 읽어보면 틀린 게 없거든요. 그럼 좀 디테일하게 봐야 돼요. 주식은요, 만기 보유증권으로 분류할 수 없어요. 오로지 채권에 국한된 얘기다. 그래서 제가 여기 강조를 하고 있잖아요. 오로지 채권에 국한한 거다. 네, 그런 점을 좀 알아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식은 시장성 요건을 추가적으로, 그죠? 있어야 되죠. 왜냐하면 단기에 팔 수 있는 시장이 없는데 뭔 단기 매매증권? 그러니까 이 주식은요, 주식이 단기 매매증권이 되기 위해서는요, 상장 주식을 얘기한다. 상장 주식이면서 내가 의도도 뭐예요? 단기 투자 목적이라는, 이제 단기 시세차익 목적이라는 걸 부합이 될 때 이걸 한다, 그죠? 네, 그런 것도 좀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것도 좀 줄 끊으세요. 단기 매매 증권이 상장 폐지 등에 따라 상장이 폐지되면 이 시장에서 쫓겨난단 말이에요. 거래를 못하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의도는 단기 매매 증권이었는데 팔 수 있는 시장이 사라지니까 단기의 시세 차익을 노릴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뭘로? 기존의, 그죠? 기존의 단기 매매 증권은 뭡니까? 매도 가능 증권은 뭡니까? 이름을 바꿔줘야지 좋은 정보가, 유용한 정보가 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이런 지문이 나와요, 지금. 유가증권은요, 어렵게 내면 말이 되게 어려워요. 정말이에요. 되게 어려워요. 특히 이제 전산세무 급수가 올라갈수록 어려운 문제를 틀리라고 내는 문제를 낼 때 예를 내요. 그러니까 지금 좀 잘 잡아가지고 조금씩 올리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데 그냥 아무 개념 없이 이렇게 새기면 어려워지더라고요. 그죠? 자, 그래서 어제 저녁 마지막에 뭡니까? 마지막 시간에 이런 얘기를 좀 했는데, 그죠? 그래서 이제 평가를 할 때 제가 지금 교수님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죠? 이 현대회계를 한마디로 말하면 공정가치라고 할 거라. 이 말 속에서 많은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우리 정부를 만들 때 요새 최근에 회계 정부는요, 가치 평가예요.
변화되는 있죠, 가치를, 재산의 상태를 어떻게 지금 시가에 근접해서 정보이용자한테 보여줄 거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그럼 처음에 자산은 100원이었는데 가치가 올랐다, 120원이 됐다. 그럼 200원의 가치가 올랐잖아요. 변동이 됐죠. 그걸 어떻게 표시할 건지가 굉장히 중요한, 그죠? 논점이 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들은 쉽게 얘기해서 단기 매매증권, 매도 가능 증권은 빨리 팔고 좀 이따 팔고죠. 판다는 말은 뭐냐면 내가 원하는 수익이 됐을 때 팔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가액이 출렁출렁하죠. 그러니까 공정가치에 따라 뭡니까? 이게 출렁출렁한 거를 목적에 맞게끔 측정해서, 그죠? 보고하면 하는 게 목적적합한데, 만기보유증권은요, 공정가치법에 의하지 않아요. 공정가치 변동을 인식하지 않아요. 왜? 목적이 어떻게 됩니까? 나는 그저 옆눈을 보지 않는다 뭐예요? 만기까지 받아야 될 현금의 흐름을 그대로 가기 때문에 채권이 왔다리 갔다 하더라도 곁눈질 안 하고 뭐예요? 그 꿋꿋이 갈 거다. 그렇기 때문에 평가를 뭡니까? 공정가치가 변화했다 하더라도 그걸 따라갑니까? 안 따라가니까 뭔가 다른 방법이 필요하겠죠. 그 방법이 좀 어려운데요. 그냥 상각 후 원가법이라는 걸 배우게 되는데, 얘를 이제 사채할 때 배우게 될 거예요. 사채. 지금 어려운 얘기예요. 그냥 이렇게만 여러분은 지금 아세요. 단기 매매증권하고 매도 가능증권은 팔 목적이니까, 야, 내가 지금 가격이 좋을 때 팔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가치 변동을 유의 있게 봐서 그 가치 변동을 인식하는 회계 처리를 한다라면, 공정가치법에 따라 한다라면 얘는요, 곁눈질을 합니까? 안 하니까 그런 걸 필요 없고 좀 다른 방법을 쓴다 하더라. 이름을 지금 몰라, 당장 몰라도 돼요. 하여튼 얘는 평가를 뭡니까? 공정가치법에 안 한다라는 것만 좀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시험 문제는 요 두 개가 논점이 나와요. 회계 1급은 얘가 나오고요. 세무 2급은요, 요거 두 개 비교하고 세무 1급 이게 나와요. 여러분이 어떻게 보면 여러분 시험에서 출제 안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가끔 세무 2급 시험 어려울 때 지문이 하나씩 나와요. 여러분 세무 2급을 따로 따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것까지 해서 올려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볼게요. 유가증권 중에 투자자산이 매도 가능 증권은, 그죠? 또는 만기보유증권은 1년 내에 뭐야? 만기가 도래한다면 이건 처음에 투자자산으로 처리했다가 나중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1년 내에, 그죠? 돈이 되니까 투자해서 뭘 바꿔야 돼요? 투자해서 뭘, 제일 처음에는 투자로 분류했죠, 그죠? 이거 좀 소개해 볼게요.
자, 우리 매도 만기보유증권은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매도가용증권, 만기보유증권. 그래서 최초 인식 어떻게 합니까? 최초 인식은 처음에 투자자산으로 할 거 아니에요, 그죠? 매도가용증권은 단기 투자 목적이니까 당연히 투자자산이고, 만기보유증권도 투자자산입니다. 왜 그러냐면 만기라는 거는 우리 채권의 만기는 최소 여한이 3년이에요. 내가 사고 만기까지 기다린다는 거는 3년을 기다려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속성상 뭡니까? 만기보유증권은 투자자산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어느 순간 뭡니까? 후속적인 측정을 따라 뭡니까? 뒤쪽에 측정하면서 유동성이 뭡니까? 유동성이 도래하면 어떻게 됩니까? 1년 내에 그 기간이 뭡니까? 팔려고 하는 기간이 1년 내에 도래하거나 만기가 1년 내에 도래하면요. 얘를 지금 올바른 정보를 만들려면